우리는 당신의 따뜻함을 기억합니다. 멘토 김재훈. 사기 육사 십이 기의 성공적인 첫걸음을 위해 애써주신 멘토님의 헌신에 진심 어린 감사와 존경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. 그 노고와 따뜻한 배려 기억하며 소중한 인연 오래도록 간직하겠습니다. 멘토님의 앞날에 언제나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길 온 마음 다해 응원합니다. 우리라면 할 수 있다. 이십이 사기 육사 십이 기 드림.